예. 자, 우리 저 이십사 절기 일 교시 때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청명, 곡우까지 했잖아요. 계속 이어서 한번 봐봅시다. 예. 예. 자, 예, 다음에 이제 봄 농사 비가 오고 나면 이제 여름이 시작되겠죠. 더워가지고. 그래서 입하가 와. 입하. 입하는 뭐예요? 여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때가. 예. 이번 오월 오일이다요. 어린이날도 아니고. 예, 음력이죠, 음력. 음력으로 오월 오일. 예. 아, 양력으로 오월 오일, 육일 이때 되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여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때가. 그래서 여름이 시작되니까 이때부터는 있죠. 날씨가 터지기 시작하겠죠. 그러니까 오월 오일 아니면 육일이요. 그 다음에 십오일이 또 딱 지나와. 그러면 소만이라는 게 나와. 소만. 절기가. 소만은 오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이요. 이십일 아니면 올해가 이십일일이라면 내년에 이십이일도 될 수 있어. 달력이 조금씩 바뀌니까. 소만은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작을 소자에다 철만자죠. 이때는 어찌요? 본격적으로 어, 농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 소만 때 되면 이게 판에 보면 농부들이 많다 그러면 거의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때쯤 된다. 오월 달은 게 시골에 우리는 가정의 달도 기지만은 시골에서는 엄청 바쁠 때입니다. 예, 그런 것도 유념하셔야 돼. 예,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유월이 되겠죠. 예, 망종이 되죠. 망종. 예, 까끄라기 망자, 시종자 해갖고 이때 이제 씨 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씨 뿌리기를. 망종은 예, 유월 오일 아니면 육일이요. 오월. 예, 유월 오일 아니면 육일이 바로 망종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씨 뿌리기 시작되는 거예요. 음, 씨를 이제 본격적으로. 그 다음에 망종이 지나고 나서 십오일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유월 이십일일 아니면 이십일인데 이때가 하지, 하지. 하지. 하지 때는 어찌요? 예. 다시 아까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연중 가장 길 때라고. 음. 이게 일 년에 낮 길이가 가장 길 때. 그래서 전 안타까운 것이 해외여행 갈 때도 하지 때는 좋아요. 해가 기니까 많이 볼 수가 있어. 근데 겨울 가면 어찌요? 빨리 서려야 돼. 해가 짧아져 버리거든. 예, 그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요즘에 같이 있지요. 이제 점점 지금 해가 어찌요? 더 짧아지잖아요. 막 동지 쪽으로 다가가니까. 그래서 하지 때는 낮이 밤에 비해서 가장 길다. 그 다음에 칠월 달 들어가면은 작은 더위가 이제 찾아오겠죠. 예. 그래서 소서, 작은 소자 더위 서자죠. 칠월 칠일 아니면 팔일이요. 칠월 칠일 아니면 팔일. 이때는 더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예요. 음. 음력으로는 이제 오, 유월이라고 하죠. 오월이 시작될 때.
그리고 나서 십오 일 정도 있으면 칠월 이십이일 아니면 이십삼 일 이때가 되는데 이때는 대서가 돼. 대서. 큰 더위다 이 말이에요. 대서. 더위가 가장 심할 때죠. 이제 이때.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방학할 때도 있죠, 보통. 아, 칠월 이십일 전후로 방학하는 거예요. 제일 더우니까. 혹서기니까. 알겠죠? 예, 그와 마찬가지가 된다고. 이해되셔요? 예. 그 이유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이게, 아, 그냥 하는 것도 아니고 계절에 다 이렇게 이유가 있구나. 예. 그 다음에 이제 봐봅시다 또. 음. 이제 딱 팔월로 돌아가니까 어째요? 그렇죠. 찬바람이 좀 나면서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이죠. 입추. 가을이 시작된다 그래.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가을 이때 안 되지만 우리나라 때는요 한 팔월 말 정도 돼야 돼. 예, 거의. 그래서 팔월 칠일에서 팔일, 칠일 또는 팔일이 입추예요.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된다 그래요. 뭐 시베리아 같은데 이쪽에 추운 지방에서는 가을이 시작됐어요. 눈도 올 때가 많은데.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십오 일 정도 또 있다가 팔월 한 이십삼 일이나 이십사 일 정도 되면은 처서가 돼요. 처서. 우리가 말하는. 예. 이때는 어찌요? 더위가 이제 식어. 그 떼약볕도 없어지면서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요 일교차가 크게 나타나. 지금 우리나라 어찌요? 아열대 현상이 일어나갖고 아열대 기후에 가까워져 갖고 굉장히 어찌요? 일교차가 심하잖아요. 막 아침에는 이 도 그러는데 낮에는 막 십육 도, 십팔 도, 어떤 날은요 십오 도, 이십 도까지 차이 날 때도 있고 그러잖아요. 이럴 때 감기 조심해야죠. 처서 팔월 이십삼 일 또는 이십사 일 날 더위가 식었고 이때는 일교차가 크더라. 이렇게 나타난다. 그 다음에 구월 달에 들어오면 시작된 거예요. 백로가요. 백로. 구월 칠일 아니면 팔일이죠. 백로는 뭐예요? 아, 글자 그대로 흰백자에다 이슬 아니요. 그러니까 어째? 이슬이 내리기 시작한다. 그 말이에요. 이슬. 이게 구월 달 되면은요, 이슬이 이제 해가지고 이게 산에 일찍 가보다 보면은 이슬 맺혀 있고 그러잖아요, 풀에. 예. 그 다음에 십오 일 정도 지나서 구월 이십삼 일 아니면 이십사 일에는 추분이 돼, 추분. 예, 아까 춘분이 나왔죠. 추분이 됐죠. 이때 추분은요, 밤하고 낮의 길이가 이때도 똑같아. 하지만 이때부터 점점 있자 그러면 밤이 길어지는 시기가 돼, 이제. 밤이, 아, 낮보다 밤이 더 길어지는 때가 된다. 그게 추분이다. 그 다음에 시월 달로 접었으면 뭐가 나오냐 그러면 한로가 나와, 한로. 한로는 뭐예요? 시월 팔 일 아니면 구 일이요. 예, 외우기도 좋아. 한글날 주변이니까. 시월 구일. 이때는 어째요, 이제 한로는? 아까 치면 일반 이슬이면 이때는 찬 이슬. 좀 보다 찬 이슬. 본격적인 겨울을 준비하는 찬 이슬이 내리기 시작할 때가 한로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한로 다음에는 십오 일 있으면 상강이 나와요. 상강. 예, 상강은 뭐냐? 시월 이십삼 일 아니면 이십사 일이요. 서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이슬이 아니고 서리가. 음, 이것도 따로 상강편이 나와.
그러니까 그때 설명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십오 일 정도 있다가 하면은 십일월에 들어가면은 이제 입동이 돼, 입동. 이제 겨울이 시작되다 이 말이죠. 예. 벌레들이 이제 겨울잠 자기 위해서 들어가는 동면의 시기가 시작되는데 이때가 십일월 칠일 아니면 팔일이요. 해년마다 같아요, 이거는. 그 다음에 겨울이 시작되고 나서 십오 일 지나잖아요. 입동 지나서 십이, 십오 일이 있으면 우리가 알다시피 뭐가 오냐 그러면 소설이 나와. 소설은 뭐냐 그러면은 작은 눈. 십일월 이십이일 또는 이십삼일. 지금은 거의 안 오죠. 이때. 십이월 정도는 지나야 돼. 그래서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은 소설인데 이때 어찌냐 그러면은 얼음이 얼기 시작해 이제. 예, 물론 뭐 지역에 따라서 더 빨리 얼는 데도 있고 더 늦게 얼는 데도 있지만은 예, 그때 소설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소설이 나와니까 당연히 대설이 나와야 되겠죠. 대설은 십이월에 들어가서 딱 나와요. 십이월 칠일 아니면 팔일이요. 예. 이때는 어찌요? 겨울 중에서 옛날에는 가장 큰 눈이 왔는가 봐. 그래서 대설을 했어. 예. 이게 대설이 십이월 칠일, 팔일 그랬는데 우리로 보면은 한 십이월 말 정도로 크리스마스 부근. 예. 이때가 더 눈이 더 많이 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계산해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십이월 말경에 대설에서 십오일 지나서 십이월 이십일이나 이십이일 가면은요, 우리가 동지죽을 먹는 동지가 그때 오는 거예요. 동지. 이때부터 이제 우리는 어찌냐? 밤이 가장 길 때예요. 낮에 비해서. 예. 자고 일어났는데 또 밤이. 예. 또 잔 사람도 많죠. 예. 그때가 동지라고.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가 이제 일월 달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입춘 가기 위해서는 소한이 나오는 거예요. 소한. 예. 일월 달에는요, 제일 춥죠. 일월 오일 아니면 육일이에요. 신정. 우리가 구정 신정하는데 그거는 일본 사람들이 나눠놓은 것이니까 이제 상관없어요. 우리는 설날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이 구정이 아니고. 이? 신정은 뭐예요? 일본 설날 그렇게 말해야 돼. 소한은 일월 오일 아니면 육일인데 겨울 중에서 가장 이때 추울 때예요. 소한. 그리고 일월부터 십오일 정도 더 있으면 대한이 나와요. 일월 이십일 아니면 이십일일. 겨울 중에 가장 추울 때예요. 그렇을 때는 일월 초가 일월 이십일이나 이십일일 대한보다 더 춥다고 해갖고 뭐 대한이 소한집에 놀러 갔다가 얼어 죽었다고 소한이 더 춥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때는 아무튼 굉장히 다 추울 때라는 거. 음력으로 말하면 우리가 동지 섣달에 해당하는 시기가 이때예요. 섣달. 이해되시죠? 예. 그걸 지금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이야기했던 뭐냐 그러면 태양의 황도상의 위치에 따라서 계절적인 구분으로 태양이 십오 도씩 올라갈 때, 옮겨갈 때 이거를 지금 이야기했던 것이요. 이게 월령편에 나왔던 뭐냐 그러면 이십사 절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이 사절기 중에서 우리가 아까쯤에 따로 나와 있는 거 있었다 했죠. 하나 한번 볼까요? 예. 뭐예요 이거요? 상강, 상강. 음. 시월야 상시강이라. 강자가 내릴 강이요. 예. 서리상자에다가.
예, 이 달에는 비로소 서리가 내린다 그랬어. 내릴 강자인데 이걸 어떤 책에는 항으로 읽던데요. 맞아요. 항도 있어. 항보고다 할 때는 항으로 읽어. 그때는 항보가 항자예요. 이때는 강으로 읽어. 그럼 뭘 때문에요? 강수량, 강우량 할 때에는 강으로 읽고 항복, 음, 투항 할 때에는 항으로 읽는다는 거. 이때에 비로소 상강 때, 예, 상강 때 서리가 내린다. 이렇게 언급이 돼 있는 거예요. 한로하고 입동 사이에 있죠? 양력으로는 시월 이십일일이나 이십삼일경이라고 정상. 옛날에 속담에 이 말도 있어요. 한로 상강에 겉보리 파종한다. 겉보리를 그때 파종한가 봐요. 그리고 이때게 상강 때 되잖아요. 그러면 시월 이십삼일경이 되잖아요. 음력으로, 아니 양력으로. 그럼 무엇을 하냐 우리는 퇴비 만들기. 왜? 그 다음에 농사를 해야 되니까. 또는 논물, 논에 있는 물을 빼주기. 그 다음에 목화 따기. 밭에 있는 작물을 이때 수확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이때 막 감도 따고 막 그러잖아요. 밤도 따고. 이때 하는 시기가 있대요. 그러니까 조기 밤은 나오지만 조생밤은 나오지만은 추석 때 되면은 과일이 많이 안 익죠. 예. 그리고 그때는 뭐냐 그러면은 단풍이 많이 들죠, 이제. 우리나라 금수강산을 제일 아름답게 해줄 때 이때가 상강 계절이라 이렇게 해주면은 제일 맞게 되는 것이죠. 막 단풍놀이로 아름다운 계절이죠. 어. 그 다음에 경칩. 음. 이것만 하고 끝냅시다. 경칩은요, 원래는 예, 원래 본딘말은 칩중시진 그래. 웅크려서 동면하는 벌레들이 드디어 떨쳐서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래요. 근데 경칩인데 어떤 책에는요, 예, 이렇게 돼 있는데 개칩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열 개자 써갖고. 왜일까요? 이 경칩이 동지가 지나고 나서 딱 칠십사 일째에 해당하는 날이거든, 보통. 이게 양력으로 삼월 오일경이요. 농사 준비 시작점이겠죠. 근데 옛날에 중국에 보면 여러분들 한나라 무제 알죠? 한무제. 예. 그냥 반 이름이 개자가 들어가. 그래서 그 개를 피우려고 개칩이라고 했었는데 개를 바꿔갖고 경칩으로 쓰인 거예요. 우리 봐보시죠. 설날 아침을 뭐라 그러면 원단 그러잖아요. 원단. 근데 옛날 조선시대 때는 원단을 못 썼단 게 왜? 이성계 이름이 이단이었거든. 이단. 그러니까 원단을 못 주고 원삭, 뭐 원조 이런 식으로 썼다고요. 초하루를. 지금은 초하루 삭자를 쓰면서 하던데 그때는 임금 이름을 함부로 못 쓴다 해가지고. 그와 마찬가지요. 한무제, 중국의 한나라 때 무제의 이름을 피해가고 계칩이었는데 경칩으로 바뀌었다는 거. 음. 이때가 이제 뭐냐 하면은 만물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시기야, 이 경칩은. 한마디로 개구리도 나오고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때는 뭘 하냐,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고로쇠 채취하는 시기예요. 음. 요즘 뭐 단풍나무 수액도 나오고 그런데 실제로는 이때게 채취를 해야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예. 제가 좀 설명하다 본 게 조금 길어졌습니다. 예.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